아니, 파는 거 아니니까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지. 난 쇼호스트로서 자질이 없나 봐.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 나 오늘 저 사람 꼬실 거야. 꼬실 거야. 내가 원하는 향을 네가 뿌리고 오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말 향수 베스트 5를 제가 준비했는데요. 향수라는 게 이미지를 확확 바꿀 수 있는 패션의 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향수를 이용해서 연말에 나만의 이미지 한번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강력 추천드리고, 너무 쇼호스트 같아, 어떡해? <laughs> 이렇게 뭔가 날씨가 쌀쌀할 때 가장 많이 뿌리는 향수는 프레데릭 말의 포트레이트 오브 어 레이디인데요. 브랜드 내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향 중에 하나거든요. 대표하는 향이기도 하고 스모키한 장미향이에요. 초반에는 장미향이 코를 확 찌르고 sandalwood의 그 쌉싸름한 느낌이 좀 올라오거든요. 뻔한 장미향이 아니라서 특색 있고 musky하고 우디한 장미향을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선호하실 것 같아요. 평소에 이제 한 2부 정도 해요. 칙칙 두 번 정도 뿌리면 지속력이 일단 너무 좋아요. 직장에서 동료들이 향 너무 좋다. 이 향수 뭐야? 저 질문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향수거든요. 남녀 상관없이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FW 시즌에는 니트라던가 코트 혹은 레더 제품에서 딱 이 향이 풍기면 되게 감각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만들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두 번째는 바이레도 향수 중에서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향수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는 완전 극호. 아, 너무 좋아. 이게 약간 시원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있어. 아, 이건 진짜 맡아봐야 되는데 설명을 못하겠다. 난 쇼호스트로서 자질이 없나 봐. 컨셉 자체가 모하비 사막의 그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는 고스트 플라워라는 꽃을 컨셉으로 만들어서 이국적이면서 색다른 향이 납니다. 달달한 것 같기도 하고 묵직한 느낌까지 있어서 느끼하다라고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되게 시원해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 그게 딱 맞다니까? 얘도 지속력이 되게 좋더라고요. 한 두 번 정도 칙칙하면 되게 하루 종일 그 향이 은은하게 배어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요거 이제 남자가 뿌리는 걸 봤거든요. 매력 없던 사람도 되게 멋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뭔가 저 사람 뭐지? 약간 이런 느낌. 이거 뿌리고 나가세요. 완전 추천. 바이레도의 보틀 같은 경우에도 저는 되게 색다른 게 요게 약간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딱 하면 이 맛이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닫아도 되는데 뭔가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얘는 사계절 내내 뿌릴 수 있지만 너무 무겁지 않은 옷을 입을 때, 겨울이지만 셔츠라던가 블라우스라던가 얇은 재질의 옷을 입을 때 뿌리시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은 요거! 바카라루쥬. 제가 진짜 좋아해요. 되게 매혹적인 향. 나 오늘 저 사람 꼬실 거야, 저 사람 꼬실 거야 할 때 이거 뿌리고 가세요. 메종프랑시스커정에서 가장 인기 있는 향 중에 하나거든요. 어떤 분들은 쇠 냄새가 난다고 하기도 하고 치과 향이 난다고 하기도 해요. 금속의 냄새인 것 같거든요. 쇠 냄새에 더하기 달콤한 그 요구르트 향 있잖아요. 어디 요구르트? 한국 요구르트. <laughs> 쇠 냄새 더하기 요구르트 향. 이거 딱 맞다 진짜. 성공한 30, 40대 여성의 느낌이 나요. 재력을 겸비한 여성이 <laughs> 뿌릴 것 같은 향이에요. 제가 이거 딱 뿌리고 가면 분위기 자체가 압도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조용하게 묵직하게 그 공간을 지배하는 느낌? 코트나 퍼 제품 있죠? 우아한 느낌의 옷을 연출할 때 뿌리시면 진짜 좋아요. 보틀 자체도 너무 매력적이잖아요. 이 레드가 뭔가 이렇게 딱 강렬한 게 있어. 포인트가 딱 돼요. 그냥 화장대 위에 딱 올려놓잖아요. 디자인이 그냥 끝내준다 진짜. 네 번째 소개해드릴 향은 불리의 빗장. 지금은 아쉽게도 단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. 빗장은 겨울에 뿌리면 되게 좋은 게 묵직하면서 뽀얀 차분한 느낌의 향입니다. 마지막에는 musky한 노트가 잔향으로 남아요. 이 루브르 컬렉션이거든요. 보틀이 미쳤어요. 이 보틀이 너무 예뻐서 구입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으시거든요. 그냥 우리 집이 클래식한 호텔의 욕실이 되는 느낌이에요. 유럽 저택에 있는 그런 디자인. 사실 이 보틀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고 쓰는 정도. <laughs> 불리 같은 경우에는 워터 베이스예요. 그래서 그냥 다른 상품들도 마찬가지로, 상품이라고 해요. 또 쇼호스트 미치겠다. 워터 베이스라서 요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뿌리면 그럼 약간 불투명하게 뽀얗게 나오거든요. 지속력은 좀 떨어질 수 있어요. 이게 때국물 같이 보이지만 이게 향수예요. 이건 단종이 됐으니까. 다른 향을 구입하셔서 잠옷에다가 싹 뿌려놓고 그걸 입으면 진짜 자기 전에 기분이 좋아져요. 불리의 다른 좋은 향, 목욕하는 여인? 그거 되게 살냄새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렇게 한번 뿌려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요 르라보의 어나더 13. 13이라고 해야 되나? 달콤하면서 포근한 향이에요. 실제로 우리 회사 PD님인데 남자 PD님이에요. 근데 그 남성이 매일같이 뿌리고 와요. 그래서 저는 이 어나더 13은 그냥 향이거든요. 저한테는. <laughs> 그 정도로 되게 각인이 되는 향이에요. 뻔한 향이 아니에요. 그리고 르라보 같은 경우에는 실험실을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이 보틀 자체도 시약병?
그런 느낌이 있죠. 되게 감각적이에요. 이 바카라 루즈랑 조금 비슷한 느낌을 받았던 게 어떤 분들은 그 실험실 냄새가 난다고 할 정도로 약한 쇠 냄새, 암브록산이라는 그 노트 때문에 그렇대요. 그 강한 쇠 냄새는 바카라 루즈에서 느껴볼 수가 있고 얘는 약간 날카로운 만년필 촉, 뾰족한 하지만 작은 쇠의 느낌을 <laughs> 이 어나더 13에서 받았습니다. 찬바람이 싹 불 때 뿌려주면 진짜 매력적인 향이에요. 오, 이거 진짜 맡으니까 또 그 피디님이 생각나. 오늘 보여드렸던 향수들은 다 niche 향수거든요. 약간 특색 있죠? 뻔한 향이 아니라 그 나만의 향을 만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5가지 향의 겨울 향수 완전 추천입니다. 더 많은 정보는 아래쪽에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소개팅? 저는 그러면 어나더 13. 첫인상이 부드러워 보일 것 같아요. <laughs> 첫인상이 너무 강한 거 말고. 아, 남자친구를 선물한다. 모하비고스트. 근데 얘는 좀 호불호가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너의 호불호는 중요하지 않아. 내가 원하는 향을 네가 뿌리고 오렴. 너무 또 ISTP 같았죠? <laughs>